네, 반갑습니다. 오늘 게임, 어? 예, 기나긴 연휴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으아, 피파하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 미친. 자, 오늘 준비한 팀, 뭐 사실 뭐 별거 없는데, <laughs> 네, 뭐 오늘도 부캐라서 사실 설명드리기 좀 그렇지만 아무튼 브라이튼 준비했습니다. 브라이튼 준비했는데요. 뭐 오늘도 역시 막 본격적인 소개 영상 아니어서 뭐 길게 소개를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뭐 일단 빠르게 바로 소개 드릴까? 어, 주앙 페드루, 어, 작은 육각형, 솔리 마치, 왼발 킥력 굉장하다, 파스칼 그로스, 어, 어우, 그냥 어, 작은 육각형, 랄쌤, 아, 몸이 너무 약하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어, 카이세도, 어우 쉣, 원볼란치 싹 가능, 에스투피냔, 어우 든든해, 코릴, 어우 생각보다 잘 막음, 토모리, 역시는 역시다, 제임스 밀러, 어디 놔두든 일 인분, 팀 크룰, 아직도 야신, 그리고 뭐 후보에 뭐 미토마 쿤 있고요, 루이스 덩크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맞춰봤는데, 사실 브라이튼을 제가 한 이유는 크게 한 가지, 바로 우리 랄쌤 써보고 싶어서, 랄쌤 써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브라이튼 할 때 랄쌤이 양발이고 제가 또 좋아하는 선수여서 써봤는데 신규 시즌이 어느덧 나와 있더라고요. 궁금했습니다. 사십조 정도 주고 샀고요. 솔직히 돈값은 못합니다. 네. <laughs> 못하지만 저 랄쌤과 저의 유대로 또 이뤄나갈 수 있지 않을까. 연습도 충분히 했습니다. 중원에서 메짤라 자리에서 다 풀어줄 겁니다. 우리 랄쌤이. 연계면 연계, 빌드업이면 빌드업, 드리블이면 드리블, 탈압박이면 탈압박, 득점이면 득점, 어시스트면 어시스트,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드시 가야지. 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펼쳐보자. 가자. 갈매기의 꿈. 제가 좀 급하게 진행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게 맞습니다. 왜냐면 <laughs> 좀 이따가 알바 면접 보러 가야 돼. <laughs> 급해. 시간이 없어. <laughs> 빨리 해야 돼. 일단 랄쌤을 줘. 카이세도. 아, 카이세도가 은근 진짜 원볼란치 싹 가능이더라고. 아우 씨. 카이세도. 아유, 토모리 따줘. 아, 뭐야 이거. <laughs> 뭔 슈팅이야. 랄쌤! 오케이. 랄쌤한테 어려운 거 시키지 마. 랄쌤은 그런 선수가 아니야. 간결한 거 잘하는 거야. 그냥 쉽게 줘. 쉽게 내어줘. 그냥 랄쌤은 도사야. 어려운 거 잘하는, 어려운 거 잘한다고 도사가 아니야. 축구를 쉽게 해야 도사한 거야. 저렇게, 저런 움직임. 그렇지! 랄쌤! 날아올라 저 하늘.
어려운 거 하지마. 어려운 거 하지마. 쉽게 해, 축구는. 쉽게 쉽게 툭. 툭. 와우! 트로사르! 와우! 원더골 무엇? 개멋있게 들어갔네. 승리! 아, 좋아. 트로사르 멋진 결승골. 뭐 엄청 뛰어난 선수는 없어도 각자 한 명 한 명이 정말 열심히 뛰는 열정 있는 팀이에요. 우, 아우, 아놀드 원볼란트는 진짜 이씨. 아우. <laughs> 와, 진짜 억지 좆된다. 뭐냐 저게. 뭔 크로스야. 어우, 아우, 씨. 약속된 플레이. 크로스! 바스카 크로스! 오, 저거, 저거. 알람, 알람, 에바야. 지금은 좀. 야야. 형 빌드업 중이잖아. 랄라나 지렸고. <gasps> 아, 그거를! 아, 이게 되네, 씨발, 그냥. 아.
Nope. Nope. Nope.
아, 저기요! 아니, 뭐 다 스쳐 지나가. 아니, 왜 우리 선수 없는 취급하는데. 블럭 잘 쌓고 서 있는데 왜 그거 없는 취급하냐고. <laughs> 씨발. 아니, 뭐 앞에 없었으면 몰라. 아니, 씨발, 얼탱이가 없네. 뭐야, 저거 어디까지 가. 어우, 씨. 어디가? 아, 미친놈이야, 이거? 어디가, 이 새끼야! 아주 꼴 좋아! 아주 꼴이 좋아! 어, 그냥 어떻게든 시간 뻐기려고 그냥 뒤에 하다가 그냥 아주 꼴이 좋아. 우후! 연장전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아, 어! 어, 야, 씨발, 저걸 막아! 승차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좋았어. 이거 왼쪽이야. 아, 씨발. 오케이! 말씀 성공. 또 가운데로 차. 개싸가지네, 이거. 오우, 쉣! 템코럴! 어? 못 막아! 어? 못 막아. 어우, 쉣! 템코럴! 좋았어! 우후! 달려! 알겠나? <laughs> 인간 승리! 브라이튼! 역겨운 레알 마드리드에 대해 온갖 음해가 있었지만 우리는 해냈어. 연장전 가서 승부차기로 이겨내면서 깔끔하게 월클 일 부 다시 더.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baby talk talk. 시선 강탈 화려함에
와, 조사라! <laughs> 어딜 어딜 하루 종일 키컷만 하시나? 어딜 제트디만 막느라 가이제도. 네, 면접 잘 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laughs>